네, 자 밴 픽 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B조와 C조 같은 경우에는 B조에서는 윈터 선수와 봉 선수에 대한 기대감이 좀 있는 것 같더라고요.
네.
맞습니다.
아니면 <laughs>
어, 어.
어, 라이즈.
네.
라이즈가 약간 갈리오랑 비슷한 역할을 수행하면서도 더 평가가 좋다고 볼 수는 있는 것 같아요.
그렇죠.
괜히 개, 자주 나오는 게 아니에요.
예.
이유가 있는 겁니다.
맞아요. 또 갈리오가 나와버리게 되면 루시안에게 너무 약간 올인하는 조합 형태가 되다 보니까 리스크가 좀 있을 수 있겠고, 어?
오! 오! 야스오!
과학이 갑자기 등장하나요, 여기서?
예.
예.
아, 그쵸.
그러니까
<laughs>
예. 과학적이지
들어가는 느낌.
예, 아.
않아요. 네, 중요한 단두대 매치에서.
롤더넥스트 사 강에서 야스오는 조금.
예. 한.
그러니까 다른 거보다 시너지가 너무 안 좋았거든요. 네.
아, 그쵸.
그래서 이런 식으로 가는 게 정석적인 것 같고, 샤벨 약간 비에고 정글을 믿는 것 같기도 하죠.
네.
상체 쪽에서 원 에이피를, 아까 원 에이디를 같이 주면서.
맞습니다. 아, 저 진짜 이 선수 공부 많이 지긴 했거든요. 이천칠 년생 말씀하신 천재 챌린저. 와, 만 십사 세 중이.
와, 그렇습니다. 진짜 저 십사 세 때 뭐 하고 있었는지 모르겠는데 이 선수는 벌써 챌린저 찍었기 때문에 원석 중에 원석인 것 같습니다.
네. 예. 예. 와, 초등학교 오 학년 때 롤 시작해서 중이 때 그랜드 마스터가 작년이에요. 올해는 챌린저 롤더넥에 나오다니요.
와, 예.
아니, 아니 이런 천재는 거의 모차르트급 아닙니까? 아, 그거
<laughs>
그러니까 어떻게 보기에 따라
없잖아요.
그렇죠.
다른 건데 분명히 아까 말씀드린 대로 사실 천상계들 치고 그리고 프로게이머 출신들 치고 천재 소리 안 들어본 사람은 없거든요.
예.
<laughs>
다 천재 출신이긴 해요.
예.
다 막 지역구 일 등 전국구로 나가면서.
네,
근데 그럼에도 나이가 어린 건 맞고
최초의
맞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더 기대하게 되는 거니까 이 이제 원석이 어떤 식으로 이제 발굴이 되고 키워질지를 지켜보는 재미가 있는 거죠.
선수예요. 그렇습니다. 아, 본인도 얘기했거든요.
네.
제가 우승까지 하면 다 먹는 거 아니에요.
아, 그렇습니다.
저는 준우승만 하겠습니다라고 팀원들에게 그 실망감을 주는 얘기를 했습니다만 적어도 결승 가겠다는 얘기 아닙니까?
그렇습니다.
형들 다 이거 아니에요. 내가 결승은 보내줄게. 하지만 내가 다 먹을 수는 없으니까 우승은 좀 못할 수도 있어 이거예요. 자, 그러면 C조와 B조, B조와 C조의 세미파이널 두 번째 경기 시작됐습니다.
챌린저 있기가 어려워요.
맞습니다.
없죠.
애초에 챌린저가 정말 소수기도 하고 전국적으로 봐도.
아, 그렇죠. 프로 빼면 어, 자,
어, 근데 그건 모르겠고.
어, bottom 쪽에 좀 세게 붙는데,
맞죠? 네, 와!
어, 킹덤 킹덤 위험해요.
자, 먼저 킹덤
근데 킹덤 죽었죠?
잡혔어요.
잡았습니다.
아!
난리 났는데요.
오, 그렇습니다.
연달아 연달아
하나 더,
그리고
쫓아가면서, 와, 그래도 쫓아가면서
블리츠까지 하나 더, 오, 아, 쫓아가서 리어, 리어,
진이 체력 관리가 돼요. 체력 관리가.
막타
와,
와, 이 대 이.
사타. 이게
누워.
예.
사타임이고 이게 노틸러스 고른 이유죠. 팀이 또 아래쪽 밸런스가 무너졌었기 때문에 위쪽이 중요했는데 그리고 쉬지 않아요.
아니, 네, 네, 어이구, 계속 싸우는데요.
치고 어 쫓아가면서 샤베 샤베 이러면 점멸 빠지고,
자네, 너 중학생이라며?
샤벨 너무 깊어요.
이리
근데 쫓아가면서 너
샤벨이
와, 이리
점멸 없지?
깊어요.
와.
어, 이러면 난리 나는데요.
형들의 맛을 봐라. 어, 키도,
이거 추가타 위험해.
니달리가 또 그렇죠.
추가타.
야, 키도, 키도, 아, 밀어내기.
쫓아가면서 예, 신드라 또 점멸이라도 아껴야 되고, 그리고 여기
어, 예.
어?
말씀드렸지만 그웬이 원래 생존기가 부실하기 때문에 한번 죽기 시작하면 진짜 위험할 수 있거든요.
맞습니다. 전멸, 공격자가 전멸이 있는 상태예요.
예.
네, 개...
자, 이제 팔 분 말씀하신 대로 저 선수들이 위쪽에 힘을 주고 있습니다. 루시안이 빨리 달려오고 있어요.
그리고 먼저 칠 수 있는 것도 조금이라도 주도권을 가지고 있는 비조라고 봐야겠죠.
예.
여기서 이제 C조의 대응이 중요한데 아,
네.
아.
이게 좀 애매하면요.
맞아요.
bottom에서 이득 보는 것도 아니고 위는 위대로 뺏길 수도 있거든요.
네. 어, 소수는 또 가요.
그러니까 싸우자.
예.
가봐요. 진이 없는데.
싸울 생각으로 오고 있어요.
그러면 어 루시안도
자, 따역도 옵니다.
이제 근데
내려가다가 다시 올라오고
위아래, 위아래.
루시안이 오다 말아서
땡겨.
탑줄이 밀려갖고.
예. 어 그래 먹겠다
예.
어, 정글러가 뭔데요?
대신.
자, 누가
근데
어 일단
먹어?
샤멜이 먼저 물린 거 좋지 않습니다.
아 근데 이러면은 바로 잡히고
아, 망했는데요.
아, 샤벨 죽었어요.
심지어 안 끝났어요.
예, 안 끝났어요.
어 추가적으로
자, 저기서
그러니까
다 같이
공간으로
대이동.
넘어가서 점멸 쓸 수밖에 없고
들어갔다가, 오,
오,
신드라 점멸 없거든요.
네,
점멸 쓰면서 키드,
신드라 점멸 없어요.
탑 일로 와.
키드.
왜 이러면
와,
와,
잡고 이거 난리 났네요. 게임 터졌습니다. 이러면
맞습니다.
그렇습니다. 아, 터졌어요 벌써.
약간
어, 다시 다시 보겠 다시 보겠습니다.
네, 어, 지금 레넥톤이 너무 잘 커가지고
어, 예,
그렇죠.
원래 저 그웬, 저 가위 들고 있는 친구가 일 대일 스페셜리스트로 나오는데 처음에 솔킬 어 그러니까
예. 자, 한번 이번에
어, 네.
짝퉁
같이
타원대 쪽,
짝퉁 짝퉁
말라지
와, 따요.
이것 때문에 나오는 거거든요. 그웬이 일 대일 스페셜리스트.
따요. 예, 내가 땄다.
제가 지금 비중할 수 있기 때문에 이것저것 다 먹을 수 있어요.
아, 그렇습니다. 뭐 어려운 조건에서도 위쪽에 따역이 자, 솔킬을 만들어내면서 이제 반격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그리고 따역이 솔로 킬을 가져가는 과정이 얼마나 칼 타이밍이었냐면은 레넥톤은 집에 가서 아이템을 사왔으면은 저 타이밍이 안
아, 십 년차 연습생 잡죠. 어, 미드!
어!
민가모
그래서
자, 아, 아, 창을 안 맞았습니다.
땅을 못 맞췄죠.
그나마
그러면 와, 아, 답전,
그래도 와, 아이
오.
와, 예,
무빙이 니트.
예.
샤벨이 옵니다. 샤벨 나도 키에만 먹자. practice 와요.
아 그래서 퀴드도 방금은 움직임이 어 근데 친구들이 다 오면
대기 중, 대기 중, 기절 떴고요.
근데 윈터 무빙이
어, 폭패.
맞아요.
좋아서 발 빠졌거든요.
이거 괜히 빨려 들어가면 위험합니다.
예, 네, 샤벨이.
C조도. 이거는
자, 오 대 삼. 야, 돈을 한 천오백 원 정도 앞서 나가고 있습니다. 자, 그룹 B.
참 뭐가 됐든 이게 그룹 C 입장에서는 뭐 다행이라면 게임이 더 터지 어?
왜요?
이런 거? 이런
니트!
어,
거 이런 거!
니트!
어 그나마
네,
상륙 너 점멸 없잖아.
힘이 안 들어가서
라이즈가 라이즈가 윈터가 윈터가.
너 점멸 없잖아.
예 근데
예, 따역이 오고,
근데 초코나이가 너무 잘 들어갔어요.
여기 자 빵!
레넥톤도 오고, 네, 자, 윈터 잡아, 윈터
심장 뺐고 그 다음에 또 터뜨리면
라이스 점멸이 없는데요.
잡아, 윈터 점멸 없어요.
어 연달아 빵!
저 점멸 없 지죠 이게.
이러면 난리 나는데요?
여기서 사고가 그래도
윈터 터져라, 터져라, 윈터를 살려라.
예. 이게 비에고가 심장 다 터뜨리고 다니면
예, 뽕, 자, 뽕
근데 봄이 와서
어, 어 이러면 레넥톤 어
일 점 사만큼 뽕, 뽕 터지고
교환으로
그나마 또 옆구리
윈터
와, 근데 킹덤의 합류가 기가
와 윈터가 아니 윈터가
죽여야,
막힙니다.
지금 움직임이 근데 이러면
죽여야 윈터가 살아요. 죽여가, 아, 따역,
가
살 수 있을지 일단 최대한 오른쪽으로 드리블
따역, 따역, 예,
쉬워 보이지 않는데요.
솔방울탄 솔방울탄 솔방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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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킹덤.
와, 돌풍 쓰면서 아하, 갑자기 킹덤이 왜 여기서 나와?
아, 트리플 킬.
아니 이거는 이게 앞서 치러졌던 A조, B조 경기보다는 뭐 서로 엎치락뒤치락 하는 느낌은 있는데 그래도 계속해서 B조가 유리한 건 맞고요.
아, 그럼요.
근데 여기서 이제 C조가 어떤 식으로 반격을 할지 지금 이제 오브젝트가 다시 나오는 타이밍이니까
예. 오,
맞습니다.
여기서 교전을 좀 열려고 하는 것 같죠?
라이즈는 순간이동이 있습니다. 현재 안 했습니다만 이 싸움을 한다고요.
어.
그룹 C, C조, 다시 답죠.
그럼 어 땡겨!
근데 밧줄까지 너무
탈출
땡겨!
좋았고요.
녹였어요. 녹였어요.
그렇죠.
삼타
오, 미너스.
이게 현동계가 되게 좋은 조합이라서
천구백 예.
성공 필승입니다.
맞습니다. 이니시를 할 수 있는 대상이 적군 아이라든지 미너 선수의 노틸러스 밧줄밖에 없었거든요.
예.
근데 그걸 칼같이 맞춰내가지고 타이밍 좋게 잘 잡았죠.
예. 아우, 킹덤은 안 돼.
어우, 이런 거 한번 한번 조심해야 돼요.
킹덤은 안 돼요.
잘 안 맞긴 해요.
그렇죠?
맞아요.
누가 고정시켜 두, 두고 던진다.
예.
약간 이 개념이
네.
그렇죠.
좋으니까.
예. 그러니까 동료의 추가적인 지시가 필요하긴 합니다만 용을 챙깁니다. 이거 두 개째예요. 자, 퀴드!
어, 창 이거
어, 퀴드 너무
퀴드!
잡았고 멈춰놓고
홀로 있는데요.
반격! 반격 퀴드!
그래도 접근하기 잘 썼는데,
그다음에 이러면 뛰고
예.
와.
아.
신드라 잡힌 거 좀 아쉽긴 합니다.
그렇습니다.
네.
대신 미드 타워. 아, 용을 텔로 와요?
어, 이걸.
어?
어, 땡겨.
합절 땡겼고.
근데 라이트가 오는데 킹덤이 좀
와, 킹덤
어, 그러면서
무리한 것
잡았어요.
와, 이거를 또
같은데요.
삼 킬 킹덤 잡았습니다.
녹이고 그러면
플러스 한 장군.
그리고
윈터도 윈터도
윈터, 윈터 도망 잘 가요.
샤벨이 또다시 필이
윈터, 예,
어,
보나요, 윈터?
뽕 대신 날 위해 죽어줘.
네, 이러면 공도 위험하고
뽕이, 아, 아, 커튼콜
와, 커튼콜!
어, 딱!
왼쪽, 왼쪽.
예.
아, 또 대신 맞아주기. 와, 뽕을 지켜라.
아, 조금 더 자제할 필요가 있어 보입니다.
어, 이 약. 그렇죠.
네.
이것도 보다가
자, 또 옵니다. 이번에는 뽕쪽, 뽕쪽.
한 번 더!
점프 그냥 궁 쓰고 그
바느질, 바느질, 두두두두두두두.
공을
다음에 장갑 붙여 마무리하겠다.
아, 쫓아가서 퀴드
마무리, 와.
와.
마커.
그래서 이제 B조 입장에선 분명히 유리한 게임 뭐 어느 정도 다 따라잡히긴 했어도 앞서가는 게 있다면 결국 오브젝트 드래곤이잖아요.
어, 맞죠?
그쵸.
좀 미리 모여가지고 시야 장악하거든요. 좀 매우 빨리.
미리, 미리 모여있어요.
예. 한 일 분 이십 초부터 모여가지고 어!
말씀하신 대로. 네. 아, 적군화해.
근데 살짝 여유라고 퀴드가 너무 지금
예, 아, 그래도 신드라 위치가 아, 신드라 예, 맞아요.
예.
너무 위험한데요, 위치가.
커터라.
공이
아, 그리고 먹혔고.
뽕.
잡히더라도 일단은 교환. 이 다음에 프레테스 위험해요.
커튼콜 프레테스 위험. 예.
진이 쏴대는 위치가 페이크샷.
그렇죠.
아, 놓쳤어요.
아,
예, 킹덤도 킹덤도 있긴 해요.
그리고 니네트가 또 끌었고요.
네, 갈아탔어요.
이쪽도 킹덤 있어요. 킹덤.
사벨, 사벨, 사벨 도망갔어요.
킹덤, 킹덤,
사벨 죽었어요.
지금 팔았고, 와.
킹덤. 그리고 니티가 같이 있어가지고 진이 세긴 센데 궁지연밖에 안 되는 거리였거든요.
예.
예.
실수 지금부터 저 안 하는 거 정말 핵심입니다.
예. 아, 어, 동네
어? 순간이동.
그리고
따요.
킹덤 뒤로 빠지고 가나요?
따역의 단독 드리블.
자,
다시.
밧줄견이 망가졌고요.
바느질 자, 빠졌고요, 빠졌고요.
어, 근데 따역을 일단 막혔고
네.
나에게 좀 잘 들어갔고.
킹덤은 살았고 킹덤이
신, 근데 신드라가 이제 왔어요.
네.
살았거든요 일단.
자, 그런데
어, 뒤로 케다!
신드라가 와,
뒤쪽에서
아니 케다!
퀴드!
방금 뭔가요 케다!
게임을 부셨습니다, 퀴드가.
살짝거리.
아니 키드의 순간이동 위치와 점멸 위치가!
그렇습니다. 윈터 죽어, 죽어, 차렷.
네, 이러면 윈터도 가죠?
아, 트리플 킬.
와, C조!
조.
일단 체력이 엄청 날카로워요.
네.
그렇습니다. 자, 그러니까 이제 바로까지 잘 어려웠지만 창 맞았습니다.
아, 진짜 어떻게 안 되죠.
그냥 아, 넘었어요.
맞습니다. 노틸러스의 밧줄이 있다 보니까 대체해서 맞아줄 친구가 없잖아요.
네.
자연스럽게 계속 빠지고 있습니다.
뒤로 뺐습니다.
아, 드래곤 주기 싫은데.
용을 없다고, 용을 없다고 그냥 용으로부터 멀어집니다.
근데 드래곤 주면서 미드라도 밀면 좋은데 미드가 웨이브가 조금 멀었어가지고 이거 밀 때쯤 되면 이제 방어 병력이 오거든요?
에
이렇게 옵니다.
아, 그래도
이거
어?
아, 이게
아, 두두두두두두. 아, 이게
조심해야 돼요.
지름길로.
다냐? 아, 반대소리!
아니 근데 이거 지름길로 가는 건
커튼콜!
반대소리!
와,
아, 커튼콜 빠져! 빠져!
빠질 길이 없는데요.
빠져!
그냥 넘어가면서 와,
아, 예.
와,
전선 밀려요. 전선 밀려요.
싸우자! 싸우자!
예, 이거 B조 전선이
와, 적군의 초대 맞출
자, 짝짝!
밀려요.
짝짝! 짝짝! 짝짝!
그냥
따역도 그냥 돌파해가지고 쓸어버리고.
와, 세 명 잡았습니다.
대폭발입니다.
아니 C조가, 나 C조 이 선수들은 두려움이 없나요?
세 명!
상대가 mid 쪽에서 농성하고 있으면 저기 지름길로 가는 게 되게 무섭거든요.
네.
근데 퀴드가 막 신드라가 앞장서면서 길을 뚫어요.
맞으면서 갔습니다. 몰래 저리면 안 되는 거거든요.
예. 어차피 내가 조냐 있고 한 턴 버티면 뒤에서 긴이 어머 사격 쳐주고 다시 밀고 들어가면 된다.
예.
약간 이 견적인데
맞습니다. 믿는 구석이 있었기, 어, 어디까지 가는데, 어.
그리고 이거 게임 끝낼까 보고 있습니다.
아리가 이렇게 뭐 그러니까 참 좋은 의미로 정상적이지 않아요, 게임 스타일이.
에.
예.
예.
자, 한번, 한, 한 번 더요? 한 번 더요?
와, 그냥 막 밀고 들어가면서 시간 왜 끄냐?
다시, 예. 와, 니달리.
우리는
이 자식 똑바로
니달리.
벌떼 확 벌어.
서라.
예.
어, 일단 포탑 깨면서 버티면 버텨야
쌍둥이 치고 있고요.
오!
와,
되는데 버텨야
바로
C조
되는데 넥서스 넥서스 넥서스
정리됩니다. 바로 정리됩니다.
경기력이
점사하면 제제.
깨집니다.
제제.
와, C조.
와우.